네, 이 대 삼이었으니까 에이에프 대 디에프도 이 대 삼이에요.
에이에프 대 디에프도 이 대 삼? 그런가? 어, 그거?
아, 에이에프 대 에이디.
응. 음흠, 음흠, 음흠. 아, 어, 우리 수가 요것도, 아이코. 쌤이 지금 <laughs> 펜을 안 바꿔놨구만. 네. 요것 대 요것도 이 대 삼이는 이유가 뭐, 뭐 때문이라고?
왜냐하면 삼각형이 그 합동이잖아요.
음, 음, 음,
합동이어서 닮은 비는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 대 삼.
음. 아하. 그러니까 어느 삼각형 어느 삼각형 합동?
A, A, D, C,
발견했나? 음, 음, 에이디씨랑
A, B, E.
아하, 아, 여기 사이 여기 B일 것 같지만 F인 저거랑.
아, F. <laughs> 네.
아하. 오케이, 맞아. 정확히 잘 파악했네. 이 대 삼이니까 저기도 이 대 삼. 닮음이라서. 오, 맞아, 맞아.
음.
음.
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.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. 그리고 일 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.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